올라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 팔 화 시작합니다. 저는 하울렛이고요. 반갑습니다, 페드리님.
안녕하세요.
아, 페드리님이랑 이제 구독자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어, 건강하고 다들 무탈하셨으면 좋겠어요. 페드리님은 새해 계획, 계획 같은 거 좀 세우셨나요?
저는 뭐 그냥 빨리 졸업하는 게 목표죠. 성적 잘 받고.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졸업하는 게 목표예요?
아, 졸업을 최대한 빨리 하기 위해 한 번도 유급을 하면 안 되죠.
네.
<laughs>
아, 그치. 돈 들어가는 게 얼만데. 아, 저는 올해 예, 승진이 좀 걸려 있어가지고 승진하는 게 목표입니다. 일단 열심히 일해서 승진해야죠. 아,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아우, 살도 많이 쪄가지고 살도 빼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서, 어, 이전 영상들 댓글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선 육 화 댓글부터 먼저 읽어드릴게요. 수아송아 추억 저장소님, 차비 아웃. 이분 그 <laughs> 계속 차비 아웃이라고 외치시네. 그 다음에 리수연님, 잘 때 켜놓으니까 잠이 잘 와요 라고 써놓으셨고, 거기 이제 대댓글에 둥이님이 잘 때 켜놓지 마시고 깨어있을 때 켜놓으세요 이렇게 또 적어주셨네요. 맞아요. 잘 때 듣지 마시고 맨정신에 좀 들어주십시오. 동튜브님, 뒤늦게 들었네요. 잘 들었습니다. 감사해요. 이정목님, 영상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메시님, 두 번 업로드라 따봉을 안 누를 수가 없다. 아, 이게, 이게 당시 그때 육 화 올렸을 때 저작권인가? 그 국가 제한이 걸려가지고 그 한국에 계신 분들은 아예 못 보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관련된 부분을 날리고 다시 해가지고 이제 두 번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걸 빠르게 보셨네요, 메시님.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다음 일곱 번째 댓글, 칠, 칠 화 댓글을 좀 보겠습니다. 재현팡님, 가비는 푸츠처럼 까지 마세요, 페드리님. 가비 까지 말라고 하시네요. 그 다음에 메시님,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이정목님, 오늘도 재밌는 영상 잘 봤습니다. 이적으로 링크되는 선수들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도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페란 토레스나 홀란드 등 연결되는 선수들이 바르셀로나와 잘 어울릴 것인지, 왜 필요한지 이런 내용이 궁금합니다. 어, 이 부분도 한번 준비를 할게요. 근데 사실 지금 저도 이제 지금 뭐 일이 바빠서 이렇게 막 제대로 막 보진 않았는데 지금 선수 영입 자체도 되게 뭐 자유계약이나 뭐 요 정도로밖에 영입을 못해서 지금 링크가 되는 선수들에 대해서 어떻게 코멘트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희 희망사항만 계속 올라오는 건지 아니면 진짜로 영입이 가능한 건지. 그 와중에 이제 페란 토레스는 오피셜을 띄우긴 했는데 홀란드는 글쎄요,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일단 요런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페드리님이랑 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사실 페란 오피셜 떠놓고도 등록도 못하고 있잖아요.
네.
자유계약으로 선수를 데려와도 지금 페어플레이 한도가 꽉 차서 영입 못할 거예요.
네.
지금 쿠티뉴도 임대로 내보내놓고 페란 토레스 아직 등록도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여튼 육 화 칠 화 댓글 모두 다 읽어봤고요. 어, 소중한 댓글들 모두 감사합니다. 우선 팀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볼게요. 어, 팀 성적이 안 좋다 보니까 어, 몇몇 선수들, 주요한 선수들에 대한 비판 여론이 진짜 많았어요. 그 중에서도 슈테켄이랑 이제 프렝키데용에 대한 비판이 좀 컸고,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페드리님?
어, 전 사실 슈테겐 포마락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이, 삼 년 전부터 주장을 해왔었거든요. 사실 시즌 개막할 때마다 맨날 무릎 부상 당하고 그리고 그 여파가 계속되는 것인지 폼이 오락가락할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서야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게 좀 놀라울 뿐입니다.
리그 전체적으로 선방률도 좀 낮다는 그런 이제 기록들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네, 그런 통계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선방률 얘기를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공중볼 처리가 되게 안 좋았다고 봐요. 그 박스 내에서 슈테겐의 장악력이 되게 안 좋아졌다고 생각해요. 뭐 선방률은 사실 바르셀로나의 답이 없는 수비와도 연관되어 있었기 때문에 단순히 슈테겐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슈테겐 폼 문제도 있어요. 어, 그렇지만 저는 슈테겐을 뭐 극단적으로 팔, 극단적으로 생각해갖고 팔아야 된다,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슈테겐 폼이 그 처음 이적했을, 이적 왔을 때보다 폼이 떨어진 건 마-, 맞은데 그 공을 소유하고 그다음에 바르셀로나가 필드를 통제하는 데 있어서는 이보다 더 좋은 고-, 골키퍼는 없어요. 그리고 바르셀로나 스카우터들이 일을 열심히 해갖고 뭐 슈테겐만한 시야나 공 배급이 가능하고 뭐 선방률도 좋고 그런 선수를 데려올 수 있다면 뭐 슈테겐을 팔아도 되는데 그런 선수가 사실 없잖아요. 그 다른 팀 경기들 보면, 그 다른 팀 골키퍼들 보면 이 슈테겐의 이 능력이 얼마나 큰지 아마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보통 골키퍼의 덕목으로 여겨지는 뭐 선방 같은 거는 엄청난 골키퍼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들 중 많은 골키퍼들은 그 선방하는 상황을 스스로 자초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공 처리가 골키퍼들이 매끄럽지 못하다 보니까 상대가 압박을 해오고 또 공을 위험 지역이나 멀리 처리하도록 유도하면 골키퍼가 속절없이 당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공을 소유하는데 전혀 책임감이 없다고 보여지는 선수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선수들은 이제 경기를 지배하려고 흔히 빅클럽들이 하고 있는 뭐 경기를 지배하고 그다음에 뭐 이쁜 축구, 뭐 빌드업 축구 해나가려는 팀에는 사실 잘 안 어울려요. 골키퍼라고 이런 공소유의 책임감이 없, 없다 그런 거는 이제 아니라고 봐요. 골키퍼도 이제 공을 소유하고 빌드업 플레이를 하는데 책임감이 매우 커진 시대가 됐어요. 그런데 슈테겐은 이런 걸 다 잘해요. 필드 플레이어 마냥 하는, 하고 하는데 어, 이런 골키퍼 정말로 몇 없어요. 그래서 슈테겐의 이 능력을 똑같이 할 수 있고 선방률이 더 좋은 선수가 오는 게 아니라면 뭐 슈테겐을 바꾸자, 골키퍼를 새로 영입하자 이런 이야기는 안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공중볼 처리가 안 좋아졌다고 얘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좀 공감이 되는 게, 이 슈테켄이 이제 무릎이 안 좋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이제 이거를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그걸 뛰는 서전트 능력도 좀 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사람이 부상을 당하다 보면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뛰어 올랐을 때 삭제하는 과정에서 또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런 이제 심리적인 부분에서도 어, 공중볼 처리하는 게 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슈테켄 말고도 데용이 좀 비판을 좀 많이 받고 있죠, 요즘에.
데용 이야기로 넘어오면 그리고 언론에서도 데용을 많이 흔드는 것 같아요. 클럽도 이 상황을 방관하는 거 보면 어느 정도 클럽의 의도도 있다고 생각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데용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데용이 지금 비판받고 있는 부분은 팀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차비는 데용을 보다 높은 위치에서 쓰고 싶어하는 게 보이는데 여기서 잘하려면 바르셀로나가 어떻게 데용을 위해 마련해줘야 될까요? 일단 데용이 그 지역에서 내려올 일을 줄여줘야 하는 게 우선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쵸.
네, 그만큼 바르셀로나가 필드를 잘 통제하고 있고 또 후방에서 데용 없이도 공을 앞으로 보내고 다시 말해서 빌드업 플레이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바르셀로나가 그걸 해주고 있냐? 라고 물으면 아니라고 봐요. 데용이 내려와야 돼요. 데용은 앞으로 갈수록 공간을 효율적으로 수비하는 상대들이 가장 꺼려할 만한 선수입니다. 그 수비 밀도가 높아져서 요즘 페널티 박스 근처에 위치하는, 위치하고 또 서 있는 것조차 힘들어지잖아요.
그런 현대 축구의 지역 수비, 공간 수비를 상대로 데용은 아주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음.
데용 필드에 대한 이해도, 특히 바르셀로나가 하는 축구에 대한 포지션 플레이가 잘 숙지된 선수이고 좁은 공간에서도 버텨낼 수 있는 뭐 피지컬과 테크닉이 모두 갖춰진 선수예요. 그런 데용의 장점은 지금 바르셀로나처럼 중상위권, 리그 중상위권 팀 수준에서 발동될 만한 게 아니라고 봐요. 지금 바르셀로나가 쓰는 방식은, 데용을 쓰는 방식은 이것저것 다 해주길 기대하는 식으로 쓰고 있어요. 그런데 데용이 장점이 많다고 해서, 재능이 많다 그래서 그 다양한 재능들을 모두 쓰게 하려는 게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는 순간 이제 선수가 과부하 걸리고 그러는 것 같아요. 사실 데용이 아니라 메시한테도 이런 저런 역할 다 맡기기 시작했잖아요. 바르셀로나가 좀 노쇠화되면서. 그랬는데도 바르셀로나가 결국은 무너졌었잖아요. 그래서 바르셀로나의 퀄리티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런 중심, 중심을 잡을 역할을 해주는 선수한테 거는 기대가 많아져요. 역할 많, 뭐 이런저런 역할을 많이 시켜요. 근데 그러면서 그 선수가 애매모호해지는 건 뭐 어쩔 수 없다고 봐요. 지금은 데용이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선수니까 데용이 이제 애매모호해지고 있죠.
그러면 데용이 비판받는 원인이 일단 어쨌든 클럽에 있다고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개선을 좀 해야 될까요?
음, 제가 생각하는 바르셀로나의 가장 큰 문제는 이 포워드, 그러니까 크랙의 부재에 있습니다. 사실 바르셀로나 사이클을 끌어올렸는, 끌어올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건 항상 크랙이었어요. 그 크랙 없는 바르셀로나 축구, 크루이프즘은 사실 반쪽짜리 이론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이 상대가 끊임없이 의식할 만한 크랙이 없으면 암만 이론을 잘 세워도 그 한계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 왜 차비도 선수 시절 바르셀로나의 중심에 속하긴 했어도 차비 하나 덕분에 사이클이 올라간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이, 차비, 차비는 항상 좋았던 선수고 꼭 필요했던 선수였지만 그 바르셀로나가 사이클을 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건 호나우지뉴랑 그다음에 메시라는 크랙의 존재 덕분이었잖아요.
네. 네.
딱히 차비가 부족해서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포지션상의 한계라고 할까요? 포워드와 미드필더 사이에. 그 데용이 사실 이니에스타 같은 포워드 성향을 띈 미드필더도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사이클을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혼자 지기에는 네, 데용한테도 한계가 있어요. 포지션상으로.
왜 크루이프즘에서도 그토록 완벽한 구 번을 강조하지 않습니까?
네.
크루이프도 이런 선수 영입하려다가 뭐 망한 적도 있고 뭐 호마리우처럼 대박친 경우도 있고. 근데 이 완벽한 구 번이라는 게 뭐 얼핏 들으면 장신이고 피지컬 좋으면서 테크닉도 좋고 그러면 될 것 같지만 사실 요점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공격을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그러니까 페널티 박스 같이 압박 밀도가 높은 곳에서 얼마나 공을 잘 지킬 수 있고 또 얼마나 공격을 다채롭게 해줄 수 있느냐. 순수히 개인 기량으로. 그다음에 필드 전체에 얼마나 영향을 끼칠 수 있냐. 그렇게 해서 상대가 끊임없이 의식할 수밖에 없는 포워드, 이런 선수가 이제 완벽한 구 번이라는 거예요.
음.
뭐 신체적 조건이나 이런 게 아니라. 수비 라인 상대, 수비 라인 사이 상대 수비 밀도가 높은 중앙과 양쪽 하프 스페이스에서 얼마나 공을 잘 다루고 또 얼마나 다양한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냐. 이 메시는 사실 장신이 아니잖아요. 단신이잖아요.
네.
근데도 이게 다 가능했으니까 사실 페페 바르셀로나가 구 번이 필요 없었던 거죠. 즐라탄 영입이 실패한 것도 사실 뭐 메시라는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필요했던 선수가 아니었던 거죠. 왜냐하면 메시는 그 false nine, 가짜 구 번이 아니라 그냥 진짜 구 번 역할도 수행했던 거죠. 단지 장신이 아니라 자신의 장점을 살려서 지공으로, 주로, 주로 지공으로, 지공만 했던 건 아니지만 그렇게, 그렇게 완벽한 구 번을 메시 나름대로 소화, 소화해줬죠. 그래서 결론은 굳이, 굳이 뭐 한 가지 유형의 선수의 그 크랙을 찾는 데 있어서 어떤 유형의 선수의 목맬 필요는 없고, 이런 역할을 해줄 수 있다면 뭐 메시나 네이마르처럼 공을 자유자재로 다루던가 아니면 진짜 레반도프스키처럼 온몸을 잘 쓰는 선수라던가 이런 역할을 해줄 수만 있다면 네, 바르셀로나가 무조건 데려가야 된다고 봐요. 없으면 키워내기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 구 번 역할로, 구 번 롤에 대한 역할을 지금 얘기를 하셨지만 아까 그 댓글에 이정목님이었나요? 그 홀란드에 대한 얘기를 좀 했는데 아마 계속 우리 팀이랑 링크를 나는, 링크 나는 이유도 이제 요런 거에서 좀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장신의 피지컬 좋고 테크닉도 어, 주발이 왼발이지만 그 큰 체구에 비해서 되게 유려한 이제 테크닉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도 좋죠. 되게 마무리도 좋아서 일단 앞쪽으로 자기 앞으로 공이 전달이 되면은 일단 공격에서 일단 영향력을 끼칠 수 있으니까 이런 면에서 좀 바르셀로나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구 번, 뭐 호마리오, 클루이베르트 또 뭐 여러, 여러 실패했었지만 혹은 성공했었지만 얘기가 되었던 구 번에 대한 역할을 이래서 좀 많이 홀란드를 필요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홀란드는 너무 게임 속 혹은 허무맹랑한 한 얘기고 지금 그나마 현실적인 영입 루머가 모라타예요. 모라타는 그때 방금 말한 스타일이랑은 조금 다른 유형인데 그 정확하게 말하면 구 번 유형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왜 노린다고 보시나요, 차비가?
사실 말씀하신 대로 그런 크랙 타임은 일단 매물부터가 잘 없죠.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지금 그런 선수를 데려올 형편도 아니고요.
네.
그 모라타는 다재다능한 완벽한 구 번보다는 이제 애매모호한 쪽에 가까운 선수죠. 그래서 다 뭐 다 할 것 같은데 다 제대로는 못하는 선수. 아, 그럼에도 루- 루초가 일단 스페인 국대에서 주전으로 쓰고, 네, 모라타도 나름 경쟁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뭐 헤랄, 헤라르도 모레노나 아니면 다른 선수들이랑.
네.
그런데도 일단 주전 자리를 꿰찼고, 그다음에 차비도 뭐 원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건 아마도 모라타가 어, 끊임없이 구십 분 내내 폭 넓게 움직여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이 모라타가 스페인에서 하는 것도 보면 사실 끊임없이 움직이다가 하나 걸리는 거 살려주는 거거든요.
음.
한 골만 넣어도 뭐 모라타는 충분히 자기 역할을 했다. 그리고 이런 선수가 사실 성가신 건 맞죠. 그 계속 구십 분 내내 이렇게 뛰어다니니까.
네.
그런데 이런 움직임을 단순히 뭐 어느 특정 구역에서만 가져가 주는 게 아니라 뭐 측면으로도 확 뛰어가고 뭐 폭 넓게 뭐 좌, 좌우로든 아니면 깊숙이로도 깊숙이도 내려와주고 이렇게 폭넓게 움직여줘요. 그래서 상대 수비 시선을 좀 끌어주죠. 그런데 모라타의 진짜 문제점은 이런 움직임이 죽으면 도저히 살려낼 방법이 없어요. 아니면 상대가 모라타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먼저 공간을 차지해버리면 모라타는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기복이 심하다는 이야기를 듣는 것도 이렇게 많이 뛰어다녀야, 많이 뛰어다녀야 하는 선수니까 피지컬의 영향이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선수이기 때문일 거예요. 뭐 컨디션이 안 좋아갖고 움직임이 둔해지면 그게 바로 눈에 띄어요.
음.
그래서 뭐 모라타가 또 그렇다고 앞으로 성장할 만한 선수라기보다는 저는 몰랐는데 나이가 꽤 찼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이 년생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이마르랑 동년배쯤 되더라고요.
네.
구이, 구이, 구삼 세대. 그래서 일단 뭐 미래를 책임질 만한 선수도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일단 이런 아까 말했던 크랙 유형이 바르셀로나가 노릴 수 있는 만한 상황이 되기 전까지 버텨보기 위한 선수로 노리는 거. 그러니까 징검다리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
음.
네, 아마 바르셀로나 재정이 여유로웠고 그리고 또 더 나은 매물이 널려 있었다라면 거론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모라타를 보면 참 운 좋은 선수 같아요. 커리어 보면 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아틀레티코에서 시작해서 레알 마드리드 갔다가 유벤투스 갔다가 다시 복귀하고 첼시 갔다가 완전 빅클럽만 다니 실력에 비해서는 빅클럽만 다니는 풍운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아니 뭐 모라타가 됐든 홀란드가 됐든 좀 영입, 영입하기 전에 좀 방출이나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쿠티뉴가 지금 임대 이적이 확정이 되긴 했는데 쿠티뉴뿐만이 아니고 이제 뭐 뎀벨레라든지 움티티도 방출이 좀 빨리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껏 페란 오피셜을 띄웠는데도 결국에 등록을 못해서 쓸 수가 없는 상황이죠. 지금 겨울 이적 시장 안에만 등록이 되면 뛸 수가 있는 거죠. 등록이 이제 겨울 이적 시장 기간이 지나면은 올 시즌은 그냥 날아가는 거고.
그렇죠. 아, 설마 그러겠어요.
아, 좀 아쉽습니다. 이거 빨리 방출 작업이 좀 마무리가 돼야 될 것 같고, 한 가지 더 좀 궁금한 게 페드리님이 생각하시기에 좀 압데나 주트글라 요 친구들의 미래가 좀 어떨까요? 좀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지.
아, 사실 앞때는 저번 화에서도 잠깐 얘기했었죠. 그 그냥 바르셀로나가 이 측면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 보니까 이런 선수가 하나 나와준 것만으로도 좀 열광하고 있다고.
네. 네.
근데 사실 이게 다라고 생각해요. 앞때는. 특히 뭐 딱히 막 지난 우리가 봤던 뉴스들이나 아니면 유망주에 비해서 출나다 그런 느낌은 안 들고 뭐 예전에 아펠라이 보던 느낌?
음.
뭐 그 정도, 그 정도가 최대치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루트글라도 사실 뭐 예상하지 못하다가 갑자기 나왔는데
네.
네, 저도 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냥 뭐 일단 잘해줘서 좋은데 막 그렇게 포텐이 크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음, 바르셀로나가 딱 필요하니까 좀 잘해 보이는 거지 사실 다른 선수들에 비교하면 다른 팀에서 뛰는 선수들에 비교하면 그렇게 막 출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쿠티뉴 아까 제가 그 임대 이적했다고 이제 얘기를 잠깐 드렸는데 혹시 페드리님 그 계약 조건이나 이런 거 아시나요? 어떻게, 어떻게 임대하는지?
그게 그게 일단 바르셀로나가 부담하는 연봉은 없다고 해요.
아, 크, 그게, 그것도 크네요.
그게 네.
그거 자체가.
네. 그 아스톤 빌라가 뭐 육십 뭐 삼분의 이?
네.
뭐 그런 얘기가 있고 나머지는 뭐 쿠티뉴가 자진 삭감했다고 한 뭐 그런 얘기가 있었던 걸로 알아요. 뭐 근데 이게 다 숫자가 다 다르더라고요.
음,
근데 바르셀로나가 낸다는 이야기는 뭐 바르셀로나가 뭐 보조한다는 이야기는 못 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근데 이렇게 쿠티뉴 연봉을 덜었는데도 페란 등록을 못 한다는 게 큰일이죠.
음. 하, 큰일 났습니다. 쿠티뉴는 어쨌든 이제 같이 뛰었던 제라드가 감독으로 있는 아스톤 빌라로 갔고, 폼이 되게 많이 망가졌는데 피엘에서 그 거칠기로 한 소문난 이제 피엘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쿠티뉴가 애가 이제 보면은 자기 스스로 이제 가져가는 템포가 있는데 그 템포 자체도 되게 많이 무너졌는데 과연 피엘에서 버틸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피엘에서 잘 버텨가지고 뉴캐슬이든지 아니면 아스톤 빌라가 화끈하게 사가줬으면 하는 그냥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쿠티뉴 욕 많이 했지만 사실 제가 직관 갔을 때 쿠티뉴 존을 봤었거든요. 골대 뒤에서. 그래서 쿠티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뭐 움티티나 뎀벨레 같은 애랑 비교하면 그 자진해서라도 삭, 주급 삭감하고 나가준다는 게 <laughs> 좀 고맙기도 하죠.
오늘 녹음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페드리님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